여러분, 낚시왕 마이클이 왔습니다. 아, 어? 아, 아, 아. 음. 이것도 조회수 떨어지겠네. 음. 아이고, 짜증나. 유튜브에서 챈질은 이렇게 알았는데. 고기가 이걸 먹지 않으면 내가 먹을 테다. 짜증나. Nope. What can you do? 여러분. 여왕님이 출장 가셔서 오늘 고기가 육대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새우구이에는 <manga> nah <framework> <수> uh -oh! 이슬이가 제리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오! 알람! <laughs>